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강수산입니다. 여러분들, 변희재가 갑자기 또 뛰쳐나와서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 이혼 소송 재산 분할에 대해서 야 계약서 태블릿 PC 하는데, 야 태블릿 PC하고 계약서 위조, 그래 네 말대로 그 계약서 위조 됐다 치자. 그거랑 최태원 노소영의 이혼 소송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난 좀 이해가 안 돼서, 뭐 사회적 자본 가지고 압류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그러는데, 야 내가 늘 얘기했듯이 뭐 김한수가 개통을 했니 안 했니 그 다 필요 없고, 그때 시절에는 그 핸드폰 대리점이 있죠. 지나가는 아가씨들 잡아가지고 이거 해서 개통하고 뭐 그랬단 말이야. 단통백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. 안 그래요? 근데 뭐 계약서하고 지금 노소영이랑 최태원이랑 지들끼리 치고받고 하면서 한 재산 분할 있죠, 이혼소송이. 그 계약서 작성이랑 그거랑 무슨 연관이 있길래 변희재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또 뭐라 뭐라 그러면서 쌍욕을 하면서 저러고 있습니까? 좀 제가 이해가 안 돼요. 예. 아니 태블릿 PC와 태블릿 PC 계약서 조작도 그것도 사실상 아무 연관성이 없거든. 뭐 조작이라 그러면은, 그래서 내가 그 얘기 하잖아. 손석희가 조작한 건 맞냐고, 희재야. 변희재가, 내가 오늘 아침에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변희재가 뭔가 좀 이상하다. 그 이상한 게 무엇이냐라고 할 때, 변희재가 윤석열 퇴진 외치면서 태블릿 PC 진실을 밝히겠다 저러고 있는데, 저 좌파 촛불 애들은 뭐 태블릿 PC에 관심 있어요? 그냥 간단하게 네가 태극기 배신하고 촛불 진영에 가서 돈 좀 받아보려고 윤석열 퇴진 명목하에 태블릿 PC 하는 거 아니야. 그래서 그 태블릿 PC 할 때 촛불 든 사람들이 와서 너 도와주기라도 했냐? 이재명이 뭐 저거 아니야? 야 송영길도 얘기 안 하는 것 같은데? 변희재야? 송영길 잠깐 언론에서 그거 한번 얘기해주고 작년도인가? 그게 끝이잖아. 투쟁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송영길 주체로 해서 뭐 소나무당인가 뭔가 그거 플러스 알파 촛불 좌파들 걔네들이 나와가지고 손석희에 대해서 뭐 집회를 하냐, 아니, JTC 앞에서 이거 태극기 진실 얘기하냐, 아무것도 안 하잖아. 이게 문제 있다.
희재 네가 태극기를 배신한 거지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배신한 거 아니다. 저번에는 뭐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서 변희재가 가서 기자회견하고 그랬잖아. 그 좌파 인사들 우르르 몰려가서. 야, 그 사람들이 태극기 진실 밝히기 위해서 저러는 거냐? 윤석열을 코너에 몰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? 안 그러냐? 나는요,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몇 개 있는데, 변희재가요, 뭐 태극기 진실을 밝히겠다 그러는데, 그래서 손석희가 조작한 걸 찾았냐고. 그 얘기 하나만 되면 돼요. 뭐 그럼 손석희가 뭐 계약서 작성 이거 내가 그 얘기 하잖아. 어제도 논평에서 딱 했던 부분 있죠. 이거는 북한의 보위부에서 한 행위다. 법원에 막 그 전산망 해킹하고 선관위도 막 들어가서 막 그러잖아. 이거 김정은 세력들이 한 거다. 그래서 김정은은 증인신문 하면 돼. 변희재야. 그게 답이야. 아니면은 그 텔레파시 내가 조작했어. 됐냐? 누가 조작했는지 참 궁금하잖아. 내가 이 텔레파시 해가지고 띠리리 띠리리 경주에 있는 체계가 일어나라. 길갈이 밥 먹어라. 그래서 내가 조작했어. 됐냐? 어? 변희재야, 조작된 거 없잖아. 조작된 거 없으니까 계약서가 이상하다, 조작됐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, 그걸로 해가지고 윤석열 좀 하고 있다가 돈 벌어 먹으려고 촛불 진영에 나른 거잖아. 변희재야, 남 속이지 마. 하루를 살더라도 사람답게 살아. 이 얘기 하고 싶었어, 희재야. 그리고 이재명한테 욕 좀 하지 마. 이재명 너한테 관심 없어. 네가 이재명 생각해봐. 어? 너한테 관심 있을까? 너처럼 하는 사람한테? 응? 어그로나 끌고. 빨리 감옥 들어가서 소세지 많이 먹어, 저번처럼. 너를 위한 말하는 건데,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은 7월달? 7월달 정도 되면은 변희재 항소심 재판 나올 건데, 그 딱 한 3줄 4줄밖에 안 돼. 어떻게 나올지, 너 어떻게 나올 것 같은, 변희재 어떻게 나올 것 같아? 판사들이 뭐라 쓸 것 같아? 본인이 트리플C 조작 없다고 단정지어서 미안하다며, 죄송하다며, 본인의 범죄 행위를 인정을 했다. 그래서 이유 없다. 항소기각 끝. 그럴 것 같아요.
내 아가씨의 강수산 TV에서 보아요.